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입니다. 에이다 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간 횡보를 보이는 모습인데요. 이 횡보 조정 속에서 어떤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급락이 나올지 아니면 상승으로 전환될지 어떤 부분을 보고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까? 최근에 에이다에 대해서 어떤 애널리스트가 강세를 예측하며 1달러 넘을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상승이 더 이어질 것이라고 했는데요. 저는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거래량 급증은 차익 실현 물량으로 보입니다. 제가 틀렸기를 바라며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죠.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2주간 횡보하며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에이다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1달러는 넘어설까요? 네, 2024년도 1달러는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는 1,300원이죠. 왜 그런 근거를 갖고 있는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는 어느새 이더리움, 또 리플, 그리고 솔라나 등을 견주는 그러한 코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무려 27조나 차지하는 그런 코인이죠. 오픈소스 기반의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전 세계 국가, 기업, 개인이 일상에서 빠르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자, 시가총액 27조, 굉장히 무거운 코인입니다. 절대 가벼운 코인은 아니죠. 주봉을 보고 제가 안내를 드리는데요. 주봉에서 200주 라인 처음 부딪혔을 때는 저항이 아니고 그 위에 있는 120주 라인이 강한 저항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하는 장기 이평선은 강한 저항이 아니고 하향하는 장기 이평선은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주 연속 이 라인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200주 라인과 120주 라인, 이 라인들을 통과하기 위한 지금 진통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주봉을 넘어서서 월봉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월봉 상황을 보게 되면 전 고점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2024년도 상반기에 가는 목표 자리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지금은 진통을 겪습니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 저는 이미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조정이 올 것을 암시했습니다. 이제는 매수를 잘 잡아야 되죠. 어떻게 매수를 잡아야 될까요? 이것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잡아야 될까요? 비트코인 어느 선이 보일 겁니다. 일목균형표 이치모쿠를 지워볼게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치모쿠가 들어오니까 보입니다. 어느 자리에서 지지받았는지 비트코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에이다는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까요? 자, 매수 타점 잘 잡아야 되겠죠. 자, 에이다 안내대로 정리를 잘 하셨으면 이제 좋은 가격에서 매수할 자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혹시 에이다를 보유하신 분들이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매수 타점을 잡기를 원하신다면 에이다 매수 타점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코인도 매수할 자리와 매도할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매수 포인트 잡는 방법은 7자리 이렇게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바닥, 삼중바닥. 매도는 반대죠. 쌍봉, 삼봉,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이렇게 잡는 것입니다. 자, 에이다 평단을 낮추기를 원하신 분, 대응 잘 하기를 원하신 분 010-7416-2630에 에이다 매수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대응할지 도통 모르겠다, 어떻게 평단을 낮추고 어디서 매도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이다 대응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리고 에이다 2024년도 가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2024년도 가는 목표가는 분명하니까요. 안내 받으시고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